네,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인터뷰는 계속됩니다. 오늘 제가 만나볼 분은 국내 기업이 해외 전시에 참가할 때 꼭 활용해야 되는 넘버원 플랫폼 마이페어의 김현화 대표님 모시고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오랜만에 뵙습니다.
네, 정말 오랜만이네요.
와, <laughs> 요즘 어떻게 지내셨습니까?
<laughs>
연초라 또 바쁠 것 같은데.
네, 연초는 아무래도 기업들이 해외 박람회 가장 많이 계획을 수립하는 시기다 보니까 부스 예약도 많고, 네, 뭐 저희 또 얼마 전에 CES도 있었고 그러다 보니까 되게 바쁜 시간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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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실 연초가 없죠. 네.
<laughs> 네,
그냥 연말부터 계속 바쁠 것 같아요.
사실 뭐 박람회는 전 세계 1년 365일 계속 개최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래도 뭐 빨리 많이 개최가 되는 4월이나 9월 달 요런 시기들이 있기는 해요.
그쵸. 네, 네, 네. 아, 그쵸. 아, 몰려있죠, 아무래도.
네, 근데 그런, 네, 맞아요. 그런 시기들을 제외하고는 뭐 그래도 계속 저희가 박람회 현장을 나가는 게 아니라 박람회 준비를 도와드리는 그런 기업이다 보니까 뭐 365일 계속 진행이 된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아, 네. 마이페어 플랫폼은 어떤 플랫폼인지 간단하게 먼저 설명해 주시고 디테일하게는 페이지를 좀 열고 얘기 나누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아, 네. 사실 아시겠지만 저는 원래 전시 주최자 출신이었잖아요.
네, 알죠.
네. 근데 한국에서 전시를 하다 보니까 이 전시가 좋은 성과를 내려면은 기업들이 만족을 해야지 전시가 커진다는 것을 저는 좀 알게 됐었는데, 근데 이런 전시 참가 기업의 성과를 도와주는 그런 회사나 솔루션, 서비스 이런 것들이 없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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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래서 제가 2009년에 메세루이라고 하는 전시 컨설팅 회사를 만들었었고, 근데 이제 그때 제가 가지고 있었던 스킬이 전시 주최 기획 능력이랑 B2B 마케팅 능력, 뭐 컨설팅 능력 이런 것들이 있다 보니까 그런 컨설팅 회사를 만들 수가 있었는데, 그 저희 회사를 좀 성장을 시키려고 하다 보니 그런 컨설턴트가 많아야 되잖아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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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근데 우리나라에 그렇게 전시도 잘 알고 B2B 마케팅도 잘 알고 B2B 세일즈도 알고 무역도 할 줄 알고, 예, 컨설팅도 할 수 있는 사람이 저는 못 찾았어요.
아, 그쵸. 많지 않죠. 예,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희 서비스가 저희 고객들에게 되게 좋은 반응을 가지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성장을 하지 못했었던 그런 결과들이 있었고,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이 좋은 서비스를 좀 더 많은 기업들에게 제공해 줄까, 예, 그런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그때 저희 고객사 중에 한 분이 아, 이거 좀 플랫폼으로 좀 하면 어떻겠냐라고, 예, 2016년에 저에게 제안을 해주셨고, 근데 저 그때는 컨설팅 기반의 회사였고, 근데 이거는 IT 회사로 변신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2016년에 다양한 시도들을 하고 IT 회사로 변신하기 위해서 스터디도 많이 하고, 그러다가 네, 맞아요.
아, 네. 이용할 수 있게, 아, 오, 진짜요? 와, 네, 네, 음, 음, 음. 아, 제대로 된 이제 창업을 플랫폼 사업으로 아, 시작을 하시게 됐구나.
창업 준비를, 네, 맞아요. 그리고 또 요거가 저는 좀 괜찮은 비전이 있는 그런 서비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좀 확장성을 가져가기 위해서는 기업이 아무래도 빠르게 성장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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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기업 문화 자체도 일반적인 hierarchy 조직 이런 게 아니라 약간 스타트업 방식으로 가면은 좀 더 빠르게 성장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제 그런 기업 문화에 대한 스터디를 한 2년 정도 했었던 것 같고, 네, 그러고 2018년 정도 되니까 마켓 핏도 찾고 이제 그 좀 뭔가 시작이 되는 그런 느낌을 좀 받아서 이제 그때 법인 전환을 해서 네, 마이페어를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게 되었죠.
네, 네, 네. 하고, 네, 네, 네. 시작을 하게 되셨구나. 아니, 제가 지금 인터뷰하면서 보니까 옛날에 봤을 때는 흰머리가 없었는데 <laughs> 흰머리가 이제 중간중간 이제 많이 보이시네요.
그러게요. 저희가 만난 게 지금 거의 한 15년 이상.
아, 15년 됐죠.
네, 맞습니다.
예.
저도 진짜 되게 감회가 새롭고, 에이빙도 이렇게 정말 많이 성장을 해서 이렇게 훌륭한 사옥도 짓고, 더, 아, 아닙니다.
아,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또 한국 기업들이 해외 진출하는 데 있어서 저희도 역할을 하고 있지만 에이빙도 훌륭한 역할을 하고 계셔서 전 너무 좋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예. 어떻게 보면은 대표님이 가지고 계신 영역과 저희가 갖고 있는 영역이 기업들한테는 도움이 되는 글로벌 시장 진출하는데 그런 결에서는 되게 또 공감대가 많이 있을 것 같고 협업할 수 있는 포인트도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맞습니다.
마이페어 플랫폼을 작년 기준으로 한 몇 분, 몇 개사?
음,
몇 명이라고 해야 되나요?
음.
유저가 어느 정도 되는지.
일단 유저 수는 한 2만 개 정도 되는 것 같고요, 지금은.
현재 와.
네. 그리고 작년에 저희를 통해서 이제 해외 박람회에 나가신 기업들은 한 1,200개사 정도 예, 되는 것 같습니다.
기존에 이제 저도 알지만 해외 전시 갈 때 사실 매뉴얼이 별로 없거든요.
음, 음,
예, 아시지만 또 규모가 있는 기업들이야 대행사를 쓰거나 이렇게 하지만 대부분 다 직접 다 해야 되잖아요.
네, 네, 음, 네, 네,
근데 어떤 좀 매력적인 포인트 때문에 마이페어를 이용한다 이런 게 있을 것 같은데.
음, 음. 저희 서비스가 초기일 때는 해외 박람회를 잘 모르는 기업들이 저희 서비스를 많이 썼어요.
예, 네. 아,
왜냐면은 이제 뭐 박람회 참가 지시가 회사 내부에서 떨어졌는데 요거를 혼자서 하기에는 리스크가 아무래도 크다 보니까 해야 할 일들도 많고 그래서 이제 약간 안전빵으로 마이페어를 쓰면은 마이페어 안에서 뭔가 그래도 다 할 수 있으니까 그리고 또 가격이 저희가 투명하고 합리적이거든요.
네. 아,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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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저희는 IT 서비스를 활용하기 때문에 이제 그런 박람회 관련된 다양한 데이터들을 가공하고 활용해서 참가 성과를 높이는데 저희가 이제 자동화하는 그런 것들도 되게 많아요.
네. 네.
그래서 가격도 이제 많이 다운시킬 수가 있고 SaaS 프로그램처럼 이렇게 뭐 SaaS 프로그램은 아니지만 SaaS 프로그램처럼 가격도 요금제가 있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하고 있다 보니까 그래서 기업들이 저희 서비스를 써서 초기에는 해외 박람회 참가할 때 그런 노하우와 관련된 그런 부분에서 좀 도움을 많이 받았었어요.
아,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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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래도 대표님이 전시 경험도 있으시고 컨설팅도 하고 마케팅도 하고 했으니 그런 게 다 녹여져 있지 않을까.
근데 아,
뭐가 필요한지 다 아니까.
네, 뭐 사실 그러기는 해요. 근데 되게 아쉬운 부분 중에 하나가 어떤 거였냐면은 이제 해외 박람회 나갔을 때 성과를 내는 것은 저희 서비스를 쓴다고 성과가 나지는 않아요.
네. 그렇죠.
네, 저희 서비스는 해외 박람회, 맞아요.
네. 기본인 거지, 그거는.
기본인 거예요.
네.
기업들이 저희 서비스를 써서 이제 좀 해외 전시 참가하는 그런 프로젝트를 잘 관리하고 그런 어떤 리소스나 effort를 줄이는 데에 있어서 저희 서비스를 쓰는 거지.
네, 네, 네. 네, 네.
그거를 통해서 기업들은 정말 성과를 낼 수 있는 바이어를 발굴하거나 뭐 사전에 바이어에게 컨택해서 세일즈를 한다거나 그 현지 타겟 국가에게 마케팅을 진행한다거나 이런 활동들을 해 주셔야 되는 거죠.
음, 네. 아, 필요하죠. 그런 내용도 제가 보니까 있던데, 안에.
아, 있기는 하죠. 그래서 저희가 가이드를 제공하지만, 근데 이제 그거를 수출 초보 기업들은 아무래도 해외 진출과 관련된 노하우나 인력들이 부족하다 보니까 이제 그런 것들을 잘 못하더라고요.
아, 네. 네, 네. 네.
근데 최근에는 이제 중견 기업들, 뭐 상장사나 대기업들로 저희 지금은 저희 서비스 많이 이용하고 있는데 이제 그런 기업들은 저희 서비스를 이제 그런 용도로 활용하고 있는 그런 회사들이 좀 많이 늘어나고는 있어요.
아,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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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럼 뭐, 사실 마이페어를 거치지 않고는 해외 전시 갈 수가 없는 거네요.
<laughs> 가실 수는 있죠. <laughs> 가실 수는 있지만,
근데 뭔가 좀 고도화된 전략과 플랜 세워서 가려면 마이페어 플랫폼을 이용하면 훨씬 더 도움을 받을 수는 있는 거잖아요.
그쵸.
그죠?
아무래도 사람을 새로 채용해서 이 박람회 참가와 관련된 그런 일들을 하는 것보다는 저희 플랫폼을 사용하는 것이 훨씬 비용 대비 효과적으로 박람회 준비를 하는 데 도움을 받으실 수 있는 거죠.
네. 네, 네, 네. 아, 아. 박람회 참가에 필요한 모든 업무를 한 번에 해결하세요.
네.
와, 나와 있네요. 딱 보니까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뭐가 써 있는데, 네, 좀 디테일하게.
네. 아, 네. 네. 아, 사실, 아, 좀 부끄럽긴 한데, 이 메인 페이지가 저희가 3년 전에, <laughs>
안 바꾼 이유가 있지 않아요? 모든 게 딱 정확하게 메시지 전달이 되게 해놓으신 것 같은데.
아, 사실,
네.
그렇다기보다는 저희가 항상 업무를 할 때 우선순위가 있잖아요.
네, 네,
근데 저희 우선순위는 저희를 통해서 참가하는 기업들이 좀 더 편하게 저희 서비스를 이용하고 박람회 참가를 하는데 좀 더 통제감을 가지고 전체 프로젝트를 관리를 할 수 있게 이제 그런 쪽의 시스템 개선을 가장 우선으로 하다 보니까 이 부분은 지금 개선 못한 지 정말 오래됐는데 올해는 꼭 올해는 꼭 예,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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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올해 바꾸시나요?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일단 뭐 그렇게 하더라도 본질은 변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 본질적인 측면에서 저희 서비스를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 보니까 이제 박람회에 대한 정보, 솔루션, 정보 팁, 정부 지원 사업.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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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마 정부 지원 사업은 아마 지원을 받아서 해외 전시 가라고 아마 넣어놓으신 것 같아요.
맞습니다.
맞죠?
네,
박람회 정보에 대한 거? 네.
네,
제가 알기로는 상당히 많은 기업, 전 세계 전시회 중에 거의 3분의 1이 다 마이페어 플랫폼에 있죠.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네.
아시겠지만 전 세계 박람회가 한 35,000개 정도 있고요.
와, 네.
저희 마이페어에서는 그 중에서 한 15,000개 정도 박람회가 등재되어 있습니다.
네. 네, 네.
저희가 사실 이 정도만 등재한 이유는 너무 많은 박람회보다는 아무래도 좀 질이 좋고 한국 기업들의 관심이 수요가 있는 그런 박람회들 위주로 저희가 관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한 15,000개 정도 등록이 되어 있고 지금도 계속 새로 업데이트를 하고 있습니다.
네. 수요가 있는, 네. 네. 업데이트를 어떤 식으로 그럼 등록이 돼 있나요?
네, 일단 저희가 산업군 위주로 등록을 해놓고 있는데요.
네, 네.
저희 사이트 보시면 국가 산업군별이라는 카테고리가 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이쪽에서 저희가 지정한 한 30개 정도 되는 산업군과 그리고 국가를 선택을 해서 그 박람회를 볼 수가 있습니다.
아, 네. 아, 오, 되게 디테일하네요.
네, 그래서 네, 지금 제가 이제 회원가입을 지금 해놨고,
한번 전시 하나 좀 괜찮은 전시회로. 네. 아, 기업 회원으로 들어가야 뭔가 디테일하게.
네, 맞아요. 여기 보면은 그 산업군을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산업군을 지금 우리나라 기업들이 가장 핫한 이제 뷰티 쪽이다. 그러면 이제 뷰티로 산업군을 설정을 하고, 그리고 관심 국가도 할 수 있기 때문에 뭐 최근에 아무 그래도
뭐 요거는 이제 디폴트로 해놓고 나중에 바꿀 수 있는 거네요.
맞아요.
그죠?
바꿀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이렇게 들어오게 되면은 그 하단에 보시면 제가 지금 뷰티로 등록을 해놨어요.
네. 네, 네.
그러면 한국 기업들이 참가하고 있는 다른 뷰티 박람회들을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아, 네.
네, 다른 기업들이 참가하고 있는 이런 그 뷰티 박람회들을 데이터 기반으로 저희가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느 뷰티 박람회가 한국 기업들에게 인기가 많고 또 참가하고 있는 게 아니라 또 구독하고 있는 그런 박람회들도 많기 때문에 수요가 많은 그런 뷰티 박람회들도 알 수 있고, 또 국가별로 해서 또 저희가 이제 아랍에미리트가 관심 수출 국가다라고 지정을 하면은 또 아랍에미리트에서 개최되고 있는 또 다른 뷰티 박람회들도 이런 식으로 네, 알려드리고 있어요.
네. 네. 아, 네, 네, 네. 오, 네, 네. 아, 네, 네. 아. 그러니까 관심 국가와 분야를 해놓으면 그거에 맞게 그 맞는 전시회를 예, 소팅해서 보여주는 거네요.
네, 맞아요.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 너무 좋네요.
아무래도 최근에 그 수출 산업이 가장 활발한 그런 것이 우리나라에서 가장 활발한 곳이 뷰티잖아요.
네,
그래서 이 뷰티 쪽이 아무래도 작년에 가장 많은 선택을 받았고요.
네, 네. 오, 아.
그 중에서 또 작년에 가장 인기가 있었던 곳이 여기 있는 라스베가스 코스모프로프입니다.
코스모프로프. 아, 그렇구나.
예, 원래 코스모프로프는 볼로냐 코스모프로프가 제일 인기가 많은데, 근데 이제 미국으로 진출하려고 하는 이제 그런 기업들의 수요도 많이 늘어나고, 이제 그 볼로냐를 대체해서 이제 그 라스베가스 쪽으로 그 진출하는 기업들의 수요가 확실히 많아졌더라고요.
네, 네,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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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아, 그렇구나.
예, 그래서 네, 라스베가스 코스모프로프 예, 홈페이지 들어오면은 네.
그럼 들어가면 어떻게 뭐 정보가 좀 차별화되게 있을 것 같은데. 오, 네. 많이 이제 봤던 이미지네요.
<laughs> 네, 브랜드 이미지가 나오고요.
네, 네.
지금 저희가 기본적으로 현재 부스 예약 상태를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오, 실시간으로.
그래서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 거의 자리가 없는 거죠.
와. 네, 네, 네.
네, 그리고 이 박람회에 참가하기 하려면은 이제 부스가 어떤 종류의 부스들로 참가가 가능하고, 네, 가격이 어떻게 되고, 네, 이런 것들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뭐 가격이 어떻게 스펙 이런 게 다 나오는구나. 네, 네, 네.
그리고 또 뷰티 쪽에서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핫한 그런 에이전트가 코이코라는 에이전트가 있어요.
네, 알고 있습니다.
네, 이 코이코에서 또 한국관으로 이렇게 한국 기업들이 정말 많이 네, 나가고 있고 정말 잘하고 계신 회사가 있는데 이 코이코 한국관도 저희 마이페어 서비스에서 이렇게 신청을 할 수가 있어요.
네, 한국 에이전시시죠? 네, 네, 네. 오, 아.
네. 그리고 이렇게 참가할 때 들어가는 비용이 전체적으로 얼마 정도 되는지 부스비뿐만 아니라 항공 숙박비를 포함해서 최초 경비가 어느 정도 되는지를 이런 식으로 저희가 네, 맞아요.
네, 네. 아, 그럼 대략적인 예산을 예측을 할 수가 있네요.
확인할 수 맞습니다. 확인할 수가 있고
저기 1560만 7,324원? 항공 숙박 다 합쳐서.
맞습니다. 여기에 저희가 기준을 설정을 했는데 아닙니다.
1인 기준인가요?
총 3명 정도 출장을 가고 네, 객실 2개 잡고 체류 시간은 이제 전시회 개최 앞뒤로 해서 플러스 2일 정도 잡아서 이렇게 계산이 나오고요.
3명 기준. 아, 앞뒤로. 아, 오.
그래서 미국의 라스베가스 코스모프로프가 북아메리카에 있는 다른 뷰티 박람회에 비해서 가격이 또 어느 정도 되는지 reasonable한지 뭐 이런 것들을 또 저희가 확인하실 수 있도록 비교하실 수 있도록 다른 이제 이런 데이터들하고 같이 비교를 해서 이런 정보들은 회원 가입만 해도 무료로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네, 네. 네, 네. 네. 어. 아, 그럼 마이페어 플랫폼에서 해외 전시를 참가하기 위해서 어떤 정보를 찾으면 뭐 다른 데 가서 또 확인을 안 해도 여기서 웬만한 어떤 데이터들은 확인이 다 되는 거네요.
네. 네. 맞습니다.
아, 언제 이런 것까지 다 <laughs> 만드셨어요?
사실 이게 저희 고객사들이 항상 요구하는 게 견적서 신청 기능들이 저희가 보면은 견적서 신청과 AI로 또 예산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자동으로 이렇게 추천해주는 이런 기능들도 저희가 다 개발했는데 아무래도 이런 것들을 저희한테 많이 물어보다 보니까 맞아요.
네. 네, 네. 아, 네. 네, 네, 네. 네. 아, 이걸 시스템화 시키셨구나.
저희 한국 기업들이 해외 박람회 시장 조사하는 데 있어서도 뭔가 좀 리소스를 조금이라도 저희가 절약을 해드리고 싶어서 딱 들어오면 한눈에 보실 수 있도록 데이터 시각화를 이렇게 해드렸어요.
네. 아, 네. 네, 한국 분들이 너무 좋아하는 포맷입니다. <laughs> 전시회 참가하는 기업들한테 필요한 여러 가지 이제 뭐 준비해야 될 사항들이 사실 많잖아요.
네. 네.
근데 그 부분이 아마 솔루션에 있는 것 같은데, 맞나요?
사실 이제 솔루션은 저희 서비스를 이제 이용을 하고 나면은 저희 이렇게 부스 예약하기가 있는데 이렇게 부스 예약을 하실 수가 있고 이렇게 부스 예약을 하고 나면은 그 다음에 이 박람회 참가와 관련된 그런 전용 대시보드로 이동하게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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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래서 거기에서 박람회 참가와 관련된 업무들을 진행을 하시게 돼요.
아. 그럼 그거에 대한 부분에서 마이페어에서 뭐 컨설턴트가 뭔가 좀 더 필요한 부분을 케어를 해줄 수도 있고, 그다음에 저기 솔루션은 그러면 어떤 내용이 들어있나요?
아, 네. 아, 여기 솔루션은 사실 어떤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지 저희가 이제 그런 부분들 안내해드리고 있는데, 사실 기업들이 저희 서비스를 이용하고 있는 게 이제 부스 참가 솔루션이에요.
네. 오, 네, 네. 아, 솔루션, 수출 바우처, 다 있네요.
네.
필요한 것들.
그리고 수출 바우처도 저희가 수출 바우처에 지금 한국 기업들이 공급 기업들이 한 3,000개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저희가 매출로 5위 안이라고 들었어요.
오, 네, 네.
예, 한 뭐 그 저희가 수출 바우처를 통해서 저희 서비스를 이용하는 고객들이 또 워낙 많기 때문에 저희가 수출 바우처를 위해서 상품을 좀 추가적으로 좀 개선을 해서 만든 부분이 있고요.
오, 와, 네, 네. 어, 전시부스 디자인, 기획 운영, 와.
그리고 또 예, 전시 부스 디자인, 네, 맞아요. 전시부스 디자인이라고 또 이제 독립부스, 네, 독립부스로 하고 싶은 기업들이 계신데, 이제 기업 이 부스가 보면은 단순히 이쁜 부스를 원하는 기업들이 되게 많은데, 사실 이 전시 부스라는 공간은
기본 부스가 아닌데 그런 게 필요할 때 사실은 그냥 뭐 보여지는 게 중요한 것도 있지만 또 다른 부분을 고려를 해야 되겠죠.
네, 맞아요. 되게 전략적으로 사실 접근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 고객은 누구고 이 고객들에게 우리는 이 전시장에서 부스에서 어떤 것을 원하고 그런 것들을 위해서 우리는 리소스를 어떤 것들을 가지고 있고 전시 부스를 어떤 식으로 운영할 건지, 그리고 브랜드가 가지고 있는 아이덴티티와 커뮤니케이션 핵심 메시지가 무엇인지 이런 것들을 기반으로 해서 부스 설계가 들어가고 그 설계를 기반으로 디자인이 나와야 되는데, 지금 사실 우리나라 기업들은 대부분 디자인부터 시작을 해요.
음, 네, 네, 네.
예, 그래서 그런 문제들이 있다 보니까 저희가 또 제가 예전에 했었던 그런 컨설팅을 기반으로 해서 저희 전시 부스 솔루션이라고, 전시 부스 디자인이라고 하는 이런 솔루션을 작년에 저희가 본격적으로 런칭을 해서, 네, 네, 맞습니다.
아, 네. 이거 궁금한 게 그러면 이게 내부에 그 전담 팀이 있나요? 아니면 또 외부에 파트너가 있으신가요?
아, 전담팀이 있습니다.
있고, 아, 그 팀이 이제 전체적인 부분을 또 기획하고 가이드 제시해주고, 뭐 장치나 이런 거는 또 별도 이제 파트너 업체가 있으시겠네요.
네, 전담, 맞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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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 세계 다 하다 보니까 네, 국가별로 파트너들을 다 두고 있습니다.
아, 네네, 국가별로. 네, 아, 너무 좋네요.
예. 아무래도 이런 식으로 또 접근하는 회사들이 네, 예, 많이 음,
아, 디자인의 공동관 기획 운영까지. 예, 공동관이라고 하면 이제 아무래도 뭐 공동관은 대부분 이제 기관들, 뭐 지자체, 뭐 협회 이런 데들이, 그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이 기관들 같은 경우도 사실 저희가 이렇게 참가 성과를 높여주기 위한 그런 노력들을 계속 하다 보니까 기관들이 본인들도 저희 서비스를 쓰고 싶다고 하시는데, 이게 또 한국 공동관은 한국 기업들이 공동관 안에 들어오는 형태로 이렇게 또 되잖아요.
아, 그런 부분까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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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그리고 대부분 공동관은 또 이게 보면 모르겠지만 이게 입찰을 통해서 또 공동관 운영사를 선정을 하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마이페어 같은 경우는 그렇게 안 해도 기관에서 공동관에서 이렇게 계약을 해서 하실 수도 있는, 그죠?
맞아요. 저희 서비스 아, 두 가지가 있는데요.
이게 플랫폼이라 가능한 건가요?
일단 첫 번째는 저희 서비스 비용 자체가 공동관만 이용할 때는 이제 한 4개 부스 정도 하면은 저희 그 입찰을 하지 않고도 이용하실 수 있는 그 정도 수준의 합리적인 가격입니다.
네. 오, 아, 비용이, 아, 금액대를 딱 고선까지 할 수 있는 서비스로 딱 포맷을 만들어 놓으셨구나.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어떤 말씀인지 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부스비는 직접 송금을 한다거나 뭐 이런 식으로 하면 저희 서비스만 딱 이용하실 수가 있는 거죠.
네, 네, 네. 아, 되게 지혜로우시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뭐 아까 전에 이제 솔루션 부분에서 다른 부분을 좀 얘기를 해주셨는데 부스 참가 솔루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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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게 좀 차별화된 부분도 하나 있는 것 같은데 저 부분도 좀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아무래도 저희 서비스 자체가 그 박람회 참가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만든 솔루션이다 보니까 저희가 전 세계 모든 박람회들이 그 박람회 참가를 할 때 들어가는 시스템이 전부 다 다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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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미국 같은 경우는 박람회 홈페이지에서 해야 되는 일들이 있고요.
아, 네,
또 장치공사를 전문으로 하는 뭐 프리맨이나 뭐 GS 이런 사이트에서 해야 되는 게 있고요.
네, 네.
전기 같은 거는 또 전시장 홈페이지 들어가서 또 해야 돼요.
뭐 진짜 하려면 복잡하죠.
예, 뭐 그래서 해야 되는 것들이 되게 많고 또 IT 시스템이 또 그 낙후되다 보니까 막 에러가 난다거나 뭐 이런 경우들도 되게 많아요.
네, 네. 네.
근데 이런 전 세계 모든 박람회 참가 프로세스들을 저희가 이제 다 분석을 해서 네, 표준화를 시켜서 저희 사이트 안에서는 되게 쉽고 간편하게 할 수 있는 이제 그런 시스템을 저희가 만들어 놨고요.
다 알고 있으니까. 네. 오, 오, 와. 뭐 박람회 전문 파트너사 매칭, 주최자 커뮤니케이션, 뭐 다 해주네요.
그래서 네, 네. 사실 뭐 커뮤니케이션 업무 대행은 예전에는 이런 부분들이 좀 중요했었지만 지금은 요런 것보다는 최근에 저희가 이제 계속 개선을 하고 있는데 이제 project manage 기반으로 기업들이 언제 어떤 일들을 박람회 참가 준비를 해야 되는지 그런 부분들까지도 저희 시스템 안에서 쉽게 확인할 수 있도록 예,
네, 네, 네. 오, 그런 거는 좀 약간 서비스가 프리미엄일 것 같은데.
저희 되게 저렴합니다.
아,
<laughs> 사실 그리고 지금 현재 가격은 부스 예약만 하는 그런 서비스부터 시작을 해서 43만 원에서 이제 부스 예약하고 나서 이제 그 어떤 그 기업들이 가장 많이 참가하는 그런 형태들이 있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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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 네, 네, 네,
그래서 그 형태로 부스 참가하는 게 88만 원, 그리고 그거 이외에 뭐 추가적으로 약간 customize해서 준비하는 것들이 198만 원 요렇게 있었어요.
네.
이 요금제를 저희가 작년 초에 이제 만들어서 운영을 하기 시작했었는데, 근데 요렇게 하다 보니까 저희가 또 계속 박람회 데이터들이 쌓이잖아요.
아, 네, 네, 네. 그쵸.
그래서 이거를 더 효율화시켜서 이제 이 프로 요금을 더 이제 저렴하게 이제 다음 달에 이 프로 서비스를 이제 거의 스탠다드 요금으로 이용할 수 있고, 아, 그런 건 아니고 저희 고객들에게 좀 더 많은 베네핏을 드리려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오, 시장 확대를 하시려고. 아,
그래서 조금 더 편하고 쉽게 저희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도록.
다른 서비스를 이용을 못 하시겠네요.
아, 뭐 그럴 수도 있죠. 그리고 대신에 또 이제 새로운 서비스가 또 추가가 되는데 또 이제 그 오랜 경험을 통해서 저희 회사는 또 국제박람회 전문가와 또 마케팅 전문가랑 뭐 무역 전문가 이런 각 전문가들이 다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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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런 이 국제박람회 전문가가 또 코칭을 해주면서 박람회를 참가를 함께하는 그런 새로운 솔루션 서비스가 다음 달에 또 오픈이 되게 됩니다.
오, 어떻게 보면은 그런 전문가 그룹이 있다는 것 자체가 또 상당히 좀 힘이 많이 실릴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네, 네.
전시회만 하는 게 아니라 또 마케팅이라든지 뭐 디자인이라든지 또 IT라든지.
네, 네, 네. 그런 분들은 그러면 어떻게 좀 세팅을 하고 계신 건가요? 비밀인가요?
아, 비밀은 아니고 <laughs> 한 명 한 명씩 이제 필요할 때 영업을 하는 거죠.
면접도 보고 아니면 또 기존에 이쪽 업계에 있던 분들인데 또 이런 부분에 또 관심 있는 분들.
예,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렇게 좀 저희랑 또 핏이 맞는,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는 이런 비전들을 공감하는 사람들을 계속 찾아서 지금 함께하고 있고, 지금은 직원이 한 20명 정도 있습니다.
아, 네, 네. 아, 네. 오, 와. 제가 알기로는 또 기업들한테 도움되는 약간 그런 부가 서비스들도 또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파트너들이 갖고 있는 솔루션도 제공하시고.
네. 아, 사실 저희가 이렇게 제공하고 있는 기본 서비스는 네, 다 들어와서 하실 수 있게 되어 있긴 한데, 저희는 이제 박람회 참가 업무를 관리하는 프로젝트를 할 수 있는 업무 그런 서비스잖아요.
네. 안에 다 거의 다. 아, 네. 네, 네. 네. 네.
근데 그 박람회 참가 성과를 높이는 데 있어서 또 필요한 그런 솔루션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바이어를 발굴한다거나 아니면 에이빙처럼 또 현지 뭐 뉴스 미디어 홍보를 한다거나 이런 회사들하고 맞아요.
네. 아, 미디어 홍보, 아, 뭐 영상을 만든다든지 뭐 필요한 그런 것들.
영상을 만든다든지. 네, 최근에는 또 이제 뭐 GEO라고 해서 그 Generative Optimization Engine 아시죠?
네. 네, 네.
그 생성 AI에서 또 이렇게 나오게 하는 이제 그런 것들도 그 현지 국가에 또 어떻게 하면 네, 최적화하는 그런 파트너 회사들을 지속적으로 발굴해서 저희 고객사들에게 아, 요런 것들로 있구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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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적화 시켜서. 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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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네, 요런 또 이용을 하시면은 더 하실 수 있도록.
네, 맞습니다. 요즘에 뭐 저도 사실은 AI 활용해서 미팅 가기 전에 이렇게 막 물어보고 답변하고 근데 왜 이렇게 뭐 답변을 못 하냐 막 <laughs> 싸우기도 하는데 그게 대세인 것 같아요, 이제는.
네. <laughs> 맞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그 기술이 계속 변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도 저희 고객사들에게 좀 더 나은 이제 그런 선택을 하실 수 있도록 예, 계속 시장 조사를 하고 괜찮은 업체들 발굴해서 또 막 파트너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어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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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아, 네, 네, 네. 그 일단은 올해 뭐 마이페어에 좀 뭐 새롭게 좀 계획하시는 것들, 뭐 올해 어떤 부분 좀 준비하고 계신지.
음, 네. 아무래도 저희 서비스가 좀 사람이 많이 관여되는 서비스긴 했어요.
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정말 많은 기업들이 저희 서비스를 이용할 때 저희가 그것을 아무리 데이터 기반으로 해서 대응을 하려고 해도 좀 한계가 많이 있었거든요.
아, 네, 어떤 말씀인지 알 것 같아요.
예, 이제 그런데 그런 부분들을 저희가 이제 작년 하반기부터 시작해서 아마 올해 상반기 정도 때까지 되면은 이제 그런 부분들이 전부 다 고도화가 돼서 기업들이 좀 더 빠르고 좀 더 쉽게 저희 서비스를 이용해서 그 통제감을 가져서 박람회 참가 준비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시스템을 고객 지향적으로 저희가 지금 대규모 업데이트를 하고 있는데 하나씩 하나씩 하고 있기 때문에 그것이 완성이 되는 게 올해 이제 상반기 거의 끝날 때쯤 정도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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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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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사실 저희는 한국 기업들이 저희 이제 해외 박람회 나가서 이렇게 수출을 하는데 도움을 드리는 이제 그런 서비스를 하다 보니까 해외 기업들도 저희 서비스를 이용을 또 하고 싶어하는 이제 그런 기업들도 네, 많이 들어오더라고요.
네. 네. 아, 지난번에 글로벌 서비스도 네.
저희가 한국어로만 서비스를 하고 있거든요.
네. 네.
한국인들만 이용하라고.
네.
<laughs> 근데 또 해외 기업들이 막 이용을 하다 보니까 그래서 아, 이걸로 또 외화벌이를 해서 또 우리나라에게 도움을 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서
오. 오. 뭐 수출 금자탑 상 받으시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요 서비스로 수출도 한번 해볼까, 올해는 예, 이런 시장을 시도를 한번 또 해볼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아, 너무 기대가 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그 뭐 사실 이제 대표님하고 안지 정말 오래됐는데 매년 뭔가 저희도 그렇고 마이페어도 새로운 시도 또 build up을 해가지고 이렇게 뭐 뵐 수 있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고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자주 뵙고 또 얘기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박람회 참가에 필요한 모든 업무를
한 번에 해결하세요.
마이페어 파이팅!
마이페어 화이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